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허캐TV 허형범입니다. 지난주 왜 이렇게 얼굴이 사갔냐? 지난주 이제 롯데 경기 좀 리뷰를 하기 위해서 지난주 총평을 하면 아직 낙심하긴 이르다. 요렇게 총평을 하고 싶습니다. 뭐 경기 결과는 좋지 않았지만 그래도 서준원 선수가 이제 정말 정상 궤도에 올라왔음을 확인했고, 샘슨 선수의 투구도 볼 수 있었고, 스트레일리가 얼마나 또 좋은 투수인지도 확인했고, 노경은 선수도 좋은 모습 보여줬고, 롯데가 선발진이 그래도 지난주는 괜찮았기 때문에, 물론 이따 얘기하겠습니다만 좀 아쉬운 선수도 있었죠. 그래서 뭐 지금 타격이 좀 안 좋아요. 타격이 안 좋고 잔루가 많이 있지만 뭐 괜찮습니다. 예, 그래도 일요일 경기 이겨서 마이너스 3이 되는 걸 막았어요. 그래서 마이너스 1로 5할 승률 이제 1승만 하면 되기 때문에 뭐 아직까지 제 주변에 있어요. 아, 이제 그 보크 사건 이후로 이제 롯데 야구 안 보겠다, 롯데 야구 못 보겠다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글쎄요, 아직까지 조금만 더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화요일 경기는 이날 역시 스트레일리가 왜 스트레일리인가를 보여주는 경기였습니다. 이날 스트레일리 선수가 6.1이닝 무실점, 탈삼진 7개를 잡았고, 안타 3개와 4사구 4개를 내줬습니다만 스트레일리 선수의 장점은 흔들림이 없다는 것 같아요. 마운드에서 전혀 흔들림이 없고 항상 본인의 공을 던질 수 있다는 것. 그게 최고의 장점인 것 같은데 그 장점을 아주 잘 살린 경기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8회 말에 롯데가 한 점 어렵게 얻으면서 1대 0으로 승리를 했어요. 근데 이날 경기 롯데가 잔루 9개, 그러니까 9명이 나갔는데 한 점이었거든요. 이때부터 조금 조짐이 조금 좋진 않았습니다. 화요일 경기 좋은 승리하면서 저랑 위원님이랑 사실 그런 이야기 했어요. 삼성은 3경기 잡고 갈 수 있겠구나. 저번에 한화와의 첫날 경기 하고 나서 약간 그런 느낌이 있었단 말이에요. 좋은 어떤, 삼성 정말, 야, 이거 삼성 어떡하나? 이런 거 있잖아요. 투수도 없고, 뭐 물론 중간은 좀 괜찮습니다만 선발이 그때 목요일 경기도 사실 선발이 지금 대체 선수가 올라오는 상황이었고, 최채흥도 롯데가 물론 최채흥을 공략하지는 못했습니다만 최채흥 정도는 충분히 롯데가 상대할 수 있는 선수다라고 저희는 이제 봤었고, 삼성 선수도 지금 구자욱 빠져있죠. 박해민 빠져있죠. 지금 좀 잘 맞고 있는 김상수도 계속 안 좋았어요. 3연전 내내. 그럼 뭐 없는 거예요. 없잖아요 지금. 뭐 살라디노 1할 치고 있고, 예, 4번 타자가 김동엽 선수더라고요. 2할 8푼 정도? 야, 이거 무조건이다. 이거 우리 가지고 가겠다. 광주에서 3연전 내준 거 여기서 이제 뺏어오면 되겠다 했는데 이게 웬일입니까? 수요일 경기 박세웅 선수가 뭐 완전히 무너졌죠. 예, 박세웅 선수가 완전히 무너지면서 11대 1로 패했습니다. 이날은 뭐 롯데가 타격도 안 좋았고 사실 이날 경기도 원태인 대 박세웅이었기 때문에 원태인이 롯데에게 약한 모습 보여줬었고 좀 쉽게 가져가지 않을까 싶었어요. 근데 진짜 야구가 어려운 것 같아요. 예. 박세웅 선수가 무너지니까 그때부터 막 원태인이 막 살아나더라고요. 공이 147까지 찍히더라고요. 평균 구속이 141인 선수인데. <laughs> 그러니까 뭐 완전히 물 만났죠. 예, 완전히 탄력을 받으면서 원태인의 호투가 있었고 롯데가 11대 1로 패했습니다. 박세웅 선수가 정말 큰일 났어요. 박세웅 선수가 좀 올라와 줘야, 사실 박세웅 선수는 롯데 시즌 전에 상수였잖아요. 선발 5명의 5자리 중에 한 자리 상수였는데 외국인 투수 2명과 더불어서 변수가 돼버린 거죠. 박세웅 선수 성적이 지금 굉장히 좋지가 않고 성적 밑에 띄워주세요. 네, 사실 내용도 안 좋습니다. 그리고 이날은 롯데가 4사구를 14개를 내줬어요. 삼성에게. 뭐 이길 수 없죠. 네. 목요일 경기가 샘슨 선수가 나와서 이 또 상대가 그 허윤동이죠? 예, 허윤동 선수 고교 신인이었어요. 패스트볼 구속도 뭐 139, 예, 140. 그 청소년 대회에서 굉장히 호투를 했던 선수였는데, 이날 경기 롯데 뭐 제일 중요한 장면이 거기에 있었던 것 같아요. 1회 말에 1, 2루 상황에서 이대호 선수가 친 타구가 홈런이 됐어요. 홈런 선언이 됐는데 이 비디오 판독 결과 그러니까 너무 너무 멀리 나간 거예요. 너무 멀리 나가서 폴대 위로 지나갔거든요. 폴대 위로 지나갔어요. 그러니까 폴대가 이렇게 있으면 이 위로 지나갔어요. 근데 카메라 장면이 하나밖에 없는 거예요. 이게 스포티비 중계였단 말이에요. 제가 스포티비 전 직원이었기 때문에 할 말은 많지만 하지 않겠습니다. 그래 스포티비 중계였는데 각도가 이 방송 카메라 각도가 딱 하나 있는 상황에서 요렇게 위로 넘어가는 각도였는데 사실 그 각도로만 봤을 때는 파울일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어쨌든 저희가 중계 때도 말씀드렸지만 이 홈런이 되느냐 안 되느냐가 굉장히 오늘 경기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결국에는 이제 홈런이 안 됐죠. 예전에 그 마산에서 손아섭 선수가 홈런이 안 된, 홈런인데, 예, 홈런이 안 된 적이 한 번 있었지 않나요? 예, 있었죠? 예, 있었어요. 그때 저는 공교롭게도 제가 그날 직관을 갔었어요.
쉬는 날이어서, 예, 그랬었는데 어쨌든 그날보다도 더 큰 어떤 홈런이 안 된 판정이 나왔죠. 뭐 진짜 빠져나갔을 수도 있겠고 아니면 들어왔는데 카메라 각도 때문에 그런 걸 수도 있겠는데 어쨌든 완전히 그냥 허윤동을 완전히 짓밟을 수 있는 상황에서 그게 파울 홈런이 되면서 뭔가 분위기가 또 이상해졌어요. 이날 롯데가 5명이 나갔고 사사구 7개를 얻었어요. 12명이 나갔는데 결국에는 1명밖에 못 들어오면서 3대1로 패했습니다. 그리고 이날 경기 좀 아쉬웠던 게 샘슨 선수가 그 50개의 투구수를 가져가기로 좀 약속이 돼 있었고 3회가 끝났을 때 샘슨이 쉰 게 조금 언저리? 40 뭐 몇 개? 예, 이렇게 됐었는데 더 나갔어요. 한 이닝을 더 나갔는데 오히려 한 점을 더 실점하고 2실점이 됐거든요. 2자책점이 됐거든요. 그래서 그 점 조금 아쉬웠고, 예, 샘슨 선수 입장에서도 그냥 뭐 3이닝 2실점하고 내려갔으면 나쁘지 않았을 텐데 그렇게 해서 좀 아쉬웠지 않나? 라는 생각을 했는데 어쨌든 샘슨 선수가 이날 뭐 본인 그 전력 투구는 하지 않았어요. 전력 투구 하지 않았고 조금 마운드에서 봐도 좀 설렁설렁 던진다? 이런 느낌이 있었는데 좋은 선수인 것 같은. 어쨌든 롯데가 마차도 수비 너무 잘해주고 있잖아요. 스트레일리, 샘슨, 이 세 명 진짜 기대가 된다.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자, 금요일 경기, 두산과의 경기인데 이날도 롯데가 잔루가 너무 많았고 노경은 선수가 사실 6이닝 3실점으로 퀄리티 스타트 해줬어요. 좋은 피칭을 보여줬는데 결국에는 롯데가 이날도 그 응집력을 보여주지 못하면서 안타 10개, 사사구 4개, 14명 출루했는데 결국 2점. 근데 반대로 두산은 안타 5개, 사사구 3개, 8명밖에 못 나갔어요. 근데도 넉점. 예, 여기서 이제 타격 응집력에서 승부가 갈렸다고 할 수 있겠고, 그러면서 롯데가 이 금요일 경기 지면서 마이너스 1이 됐어요. 10승 10패에서 10승 11패, 5할 승률이 깨졌습니다. 그리고 토요일 경기가 너무 아쉬웠어요. 진짜 토요일 경기 너무 아쉬웠어요. 예. 이 서준원 선수가 와, 진짜 서준원 진짜 최고인 것 같습니다. 예. 서준원 최고예요. 6이닝 1실점인데 사실 이 1실점도 이것도 사실은 빗맞은 거예요. 빗맞은 안타예요. 빗맞은 안타로 점수를 다 내준 거였기 때문에 서준원 선수 거의 뭐 완벽한 피칭을 했다고 볼 수가 있겠고, 박진형 선수가 이 최주환에게 동점 투런 맞으면서 3대3 동점이 됐는데, 사실 그 장면보다 더 아쉬웠던 장면이 9회 말에 4대3으로 롯데가 한 점 앞서고 있을 때 박세혁의 타구에 김원중이 맞으면서 그때 이제 최기문 코치님이 계속 저희 중계석 올라오면서 계속 같이 이야기를 했는데, 뭐 그러기 어려웠겠지만 최기문 코치님 말은 딱 맞고 공이 앞에 떨어졌을 때 마음속으로 그 생각을 했대요. 아, 원중아 던지지 마. 원중아 던지지 마라. 이 생각을 했대요. 근데 김원중 선수가 이제 폭투가 나오면서 3루까지 주자가 갔죠. 3루까지 주자가 가면서 한 점 들어와서 4대4 동점이 됐고, 이후에 허경민의 끝내기 때 롯데가 5대4 패배를 했는데, 뭐 한 시즌 치르다 보면 이런 경기 분명히 나올 수 있죠. 네, 분명히 나올 수가 있는데 일단은 걱정스러운 게 김원중 선수의 부상 상태가 제일 걱정스럽고, 두 번째로 충분히 잡을 수 있는 경기를 좀 그런 변수 때문에 놓쳤다라는 게 조금 아쉬웠던 경기였습니다. 일요일 경기는 어제 경기, 어제 경기도 정말 <laughs> 스트레일리 선수가 너무너무 좋은 피칭을 보여줬어요. 5이닝 1실점 하면서 일주일 두 번 나왔는데 두 번 모두 최고의 피칭 보여줬어요. 11.1이닝 동안 1실점이에요. 일주일에 두 경기 나와서 뭐 이보다 더 잘 던질 수가 어떻게 있겠습니까? 그랬는데 결국 롯데가 이날도 잔루를 많이 남기면서 3대3 동점으로 이제 연장까지 갔고, 11회 초에 상대 실책들이 나오면서 결국에는 8대3 승리를 했습니다. 이대호 선수가 이 3대3 동점 상황에서 1타점 밀어내기로 결승타가 됐고, 그 안치홍 선수가 적시타를 때렸죠. 보니까 두산도 야, 이 예전 두산 맞나 싶을 정도로 저희가 두산에게 2승 4패 하고 있지만 올해는 해볼만 한데? 일단 투수가 없고, 마무리도 없고, 중간도 없고, 뭐 롯데가 지금 타격 슬럼프가 좀 있기 때문에 뭐 이현승이라든지 함덕주, 뭐 박치국 이런 선수들에게 좀 막히고는 있어요. 막히고는 있는데 뭐 롯데 선수들 제 컨디션 찾으면은 못 칠 투수들은 절대 아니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일단은 두산이 이날도 실책 두 개가 진짜 뼈아팠어요. 류지혁 실책으로 롯데가 2점을 얻었고 김재호 실책으로 말미암아 롯데가 5점 얻었거든요. 그러니까 두산 선수들도 예전에 그 두산 진짜 끈끈하고 뭔가 끈적끈적하고 막 진짜 막 옛날 한창 이제 SK 왕조 시대 때 선수들의 그런 눈빛 뭐 이런 거는 없더라고요. 예. 확실히 좀 팀이 오래 우승을 하고 FA 선수들도 좀 많고 이러다 보니까 조금 플레이 스타일 자체가 그렇게 바뀌어 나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롯데가 2승 4패 했지만 뭐 지금 워낙 타격 좀 슬럼프도 와 있고 점수를 이제 내야 될 때 사실 못 내는 그런 점들이 굉장히 아쉽긴 해요. 근데 지금 계속 이런 경기 때문에 점수를 내야 될 때 못 내서 지는 경기들이 계속 생기잖아요. 예, 그런 경기들이 생기고 있기 때문에 분명히 롯데 우리 코칭 스태프들도 그 점을 인지하고 팀을 어떻게 바꿔나가야 될지에 대해서 좀 고민이 많으시지 않을까, 예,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다음 주는 어쨌든 롯데가 일요일 마지막 이닝에서 좋은 공격을 보였기 때문에 다음 주 화요일부터 되는 광주 3연전. 근데 다음 주가 왜 중요하냐면 박세웅 선수가 이틀을 나와야 돼요. 화요일 경기, 일요일 경기를 나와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박세웅 선수가 사실 지금까지 보여줬던 모습을 보여준다면 롯데가 일단 2패를 안고 가는 거예요. 근데 박세웅 선수가 뭔가 각성을 해서 그 예전에 2017년도였나요? 한창 잘 던졌을 때. 네, 맞죠? 네, 2017년도 12승 6패 할 때 이때의 모습을 박세웅 선수가 이틀 동안 보여준다면 롯데는 정말 일주일 동안 좋은 경기를 할 수 있을 것 같고, 어쨌든 광주 3연전 뺏어온 거 찾아와야죠. 뺏긴 거 찾아와야죠. 예, 뺏긴 거 찾아왔으면 좋겠고, 금요일부터는 이제 또 KT와의 사직 3연전이에요. KT하고는 롯데가 이제 스윕을 했고 경기를 잘 했기 때문에 좀 기대가 많이 됩니다. 그래서 다음 주 우리 타자들의 좀 컨디션이 올라오기를 바라겠고, 뭔가 진루타라든지 점수를 꼭 낼 수 있는 상황에서 점수를 좀 쉽게 뽑는 그런 플레이들이 좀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 김원중 선수 부상 크지 않았으면 좋겠고, 박세웅 선수가 예전의 모습을 좀 찾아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